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이제 입추입니다. 입추. 자, 조금 시원해지겠죠. 자, 오늘은 드라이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드라이버를 좀 맞아줘야 공을 라운딩하고 좀 공 치는 맛이 납니다. 자, 드라이버는 모션을 좀 크게 해야 됩니다. 백스윙은 낮고 길게, 임팩 후 팔로우는 2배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백스윙 1대 2 이렇게 하시는데, 보통 백스윙을 이렇게 팔로 많이 치십니다. 다 알고 있지만 몸통 스윙이 잘 안 들어갑니다. 이 몸통 스윙을, 바디를, 몸을 이용하는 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몸을 이용하려면 겨드랑이가 임팩 순간에 몸에 붙어야 됩니다. 겨드랑이가 떠버리면 그게 말 그대로 팔로 치는 스윙입니다. 자, 이걸 끌고 내려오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자, 왼어깨를 밀면서 백스윙 top을 만듭니다. 만들어서 이렇게 내려버리면 팔로 치는 거예요. 자, 우리 바디, 몸을 이용해서 치는 겁니다. 자, 왼쪽 어깨 밀어놓고 이렇게 끌고 옵니다. 이렇게 몸을 좀 연습하실 때는 좀 과도하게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밀어놓고 과도하게 여기까지 끌고 옵니다. 이렇게 채를 수평까지, 지면과 수평 이렇게 맞추셔야 돼요. 자, 끌고 오는 연습, 바디를 여기서 과도하게 하나, 둘, 이렇게 끌고 와서 여기서 칠 수 있는 능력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 겨드랑이가 붙습니다. 자, 겨드랑이를 붙이려 그러면 백탑에서 내려올 때 이 양쪽 팔꿈치가 서로 마주보고 붙어야 돼요. 팔꿈치가 떠버리면 말 그대로 겨드랑이가 떠버리는 샷이 나옵니다. 자, 겨드랑이와 팔꿈치는 서로 마주보고, 겨드랑이 붙인 상태에서 팔꿈치 마주보고 이렇게 임팩이 이루어져야 돼요. 자, 이 연습을 자꾸 하셔야 됩니다. 끌고 내려오는 연습. 자, 바로 이렇게 치지 마시고, 자, 좀 과도하게 표현합니다. 하나, 둘, 이런 식으로 과도하게 몸을 과하게 쓰셔야 됩니다. 연습하실 때. 자, 이렇게 해서 그대로 이렇게 치는 연습하셔야 됩니다. 자, 정리를 하면 몸통 스윙은 말 그대로 몸을 써야 됩니다. 몸을. 이 몸을 쓰려면 겨드랑이가 떠버리면은 안 됩니다. 팔로 치는 스윙. 자, 몸통 스윙 연습은, 자, 공을 앞에 다 두고 바로 치지 마시고, 자, 왼어깨 밀면서 여기서 과도하게 하나, 둘 끌고 옵니다. 끌고 와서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치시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의 드라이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면 감사하겠습니다. 겨드랑이 붙이고 양쪽 팔꿈치 마주보고 들어가는 샷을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막바지 무더위에 건강관리 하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